웹케시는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입니다. 웹케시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육팔 퍼센트 하락한 만 사천칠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이십 점 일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삼만 천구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오일 만 사천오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 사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 삼천구백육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웹케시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오십 점 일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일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가장 많은 천백육십칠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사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이 점 구육 퍼센트에서 약 십육 점 구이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약 이십삼 점 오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 약 십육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팔백십팔억 원이며
이천십육 년 구백십팔억 대비 약 마이너스 십 점 팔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백팔십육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삼십오억 대비 약 사백이십칠 점 구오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이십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백사십팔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사억 대비 약 삼천칠십삼 점 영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팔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.
웹케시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삼 점 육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구 년 삼십일 점 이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오십육 점 삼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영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구 년 오 점 삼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일 점 칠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십 점 구이 퍼센트, 알오이는 십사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.
웹케시의 시가총액은 이천이십육억 오천칠백팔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백사십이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삼백육십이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삼십육 위입니다. 매출액은 팔백십팔억 구천팔백팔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삼백팔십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육백칠십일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사십칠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백팔십육억 칠천오백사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백사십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이백팔십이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삼십 위입니다. 순이익은 백사십팔억 육천오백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백구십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삼백사십삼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삼십칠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웹케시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